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직접 작성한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배우 염정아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드리기에 앞서 염정아 씨에 대해 소개부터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염정아 씨는 구십일 년 드라마 우리들의 천국으로 데뷔를 했습니다. 이후 태조왕건, 방화홍련, 로열패밀리, 완벽한 타인, 뺑반, 그리고 올해 정말 핫했던 드라마죠. 스카이캐슬에 출연하는 등 정말 많은 드라마와 영화에 출연을 하며 연기력을 뽐냈는데요. 아, 정말 연기를 너무 잘하시는 배우님이시죠. 최근 티비엔 예능인 삼시세끼 산촌편에서 활약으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소식 역시 삼시세끼 산촌편에서 보여줬던 염정아 씨에 대한 소식인데요. 지난 십삼 일 방송된 티비엔 예능 프로그램 삼시세끼 산촌편에서는 염정아 씨, 윤세아 씨, 박소담 씨가 만두전골과 카레밥으로 두 끼를 해결하는 모습이 방송에 보여졌습니다. 이날 저녁 메뉴를 만들기 위해 염정아 씨는 오만 원 안에서 장을 보기 위해 목록을 막내 박소담 씨와 함께 우선순위에 따라 정리를 했고, 장에 도착해서는 누구보다 매의 눈으로 장을 봤습니다. 그리고 저녁 메뉴인 만두전골을 위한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박소담 씨는 만두피 반죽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다 치댄 반죽을 숙성할 동안 박소담 씨는 염정아 씨, 윤세아 씨와 함께 텃밭에서 부추, 쪽파, 고추, 가지를 수확했습니다. 배추밭으로 이동한 염정아 씨와 윤세아 씨는 직접 심었던 배추 모종이 엄청나게 자라있는 것을 발견하고서는 탄성을 내질렀습니다. 이어 염정아 씨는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다워 보인다 라면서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채소는 씻어서 모아놓으니 양이 엄청났는데요. 큰손 대장 염정아 씨는 넘칠 것 같다 라며 말하며 머쓱한 표정을 지어 보였습니다. 만두소에는 숙주, 두부, 부추, 다진 고기가 들어갔습니다. 이어 참기름을 삥 둘러 고소함을 더했는데요. 만두피는 박소담 씨의 담당이었고 만두 빚기는 윤세아 씨가 맡았습니다. 본격적인 만두 지옥이 펼쳐지기 시작하는데요. 많은 양의 만두를 연이어 찍어놔서야 끝이 보였습니다. 워낙 양이 많은 탓에 염정아 씨는 제작진에게도 만두를 나눠줬는데요. 이어 진한 육수에 양념을 하고 물을 부어 먹음직스러운 만두 전골을 만들었습니다. 만두와 채소, 미리 만들어둔 육수를 넣고 끓인 전골의 맛은 대단했는데요. 아, 정말 저도 너무 많이 먹고 싶었습니다. 완성한 후 맛을 본 박소담 씨는 끝장이다 라는 이 짧은 한마디로 그 맛을 짐작케 했습니다. 또 염정아 씨는 진짜 미치겠다, 왜 그러니 이것까지 잘한다 라며 뿌듯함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이어 진짜 처음 먹어보는 맛이다, 너무 맛있다 라면서 감탄하며 어깨를 들썩거렸습니다. 이날 만두 전골은 염빌리버블의 마법 같은 요리의 세계였는데요. 또한 모기들의 등장에 염정아 씨는 순식간에 염센돌이가 되었습니다. 빠른 손동작과 몸놀림으로 모기들을 제압했고 잡은 후 기쁨을 표출했습니다. 이런 소소한 곳에 삼시세끼에 대한 매력이 좀 있지 않겠습니까? 예전에 이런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뭐 일 박 이 일이라던가 이제 뭐 패밀리가 떴다 이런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제가 즐겨봤는데 삼시세끼 산촌편도 그거에 버금갈 정도로 너무 재밌습니다. 모기를 가만히 둘 수 없다라는 단호함과 함께 염센돌이 염정아 씨의 움직임은 더욱더 빨라졌습니다. 아침에는 눈을 뜨자마자 엘피판 노래에 맞춰 흥이 가득한 염정아 씨의 모습에 동생들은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메뉴는 계란 후라이를 올린 카레밥이었는데요. 염정아 씨는 세 명이 먹을 양의 연예계 큰 손답게 팔 인분에 이르는 양을 만들었습니다. 뭐든 많은 게 좋겠죠. 윤세아 씨는 염정아 씨가 만든 카레밥을 먹고 아낌없는 극찬을 했습니다. 윤세아 씨는 과거 수련원에서 먹었던 카레의 맛이 떠오른다고 했으며 박소담 씨 역시 카레를 잔뜩 리필해 먹는 것으로 맛 표현을 대신했습니다. 최근 삼시세끼에서는 매회 염정아 씨의 상징하는 수식어가 탄생할 정도로 엄청난 매력이 빛을 발하고 있는데요. 지난 십삼 일 방송에서는 믿을 수 없는 일을 현실로 만드는 염빌리버블과 누구보다 날쌘 모습으로 웃음을 자아내는 염센돌이로 활약을 했습니다. 어쨌든 염정아 씨의 소식이 크게 화제가 돼서 소식을 전해드려 봤고요. 연기뿐만 아니라 예능감도 정말 엄청나셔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 재밌게 보고 있고요. 앞으로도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제가 돼서 소식을 전해드려 봤고요.
여기서 잠깐 댓글로 요청하시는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